한 주의 마무리인 오늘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되겠습니다. 다만 전국 내륙 곳곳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으니 외출 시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. 강수의 영향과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. 열두 시 후 중부지방은 원활한 대기 확산과 강수의 영향으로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에서도 대기 확산이 원활하고 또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려 대체로 좋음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. 당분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. 다만 제구 호 태풍 마이삭이 북상하면서 우리나라에 큰 피해가 예상되니 피해 없도록 단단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.